여기가 가야 이지품 왕의 아들 그 김질이라고 하는 왕자가 이렇게 지내갈 때 여기가 우물이 있었는데 그 우물에 용녀라고 하는 가야 절세미인이 그 우물을 짓는 것을 보고 어, 마음에 어, 하게 된 거죠. 반했, 반했다는 거죠. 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이 이야기는 가야 후이 이지품 왕 때의 일인데요. 이지품 왕에게는 왕자 김질이라고 하는 왕자가 있어요. 이 왕자는 왕자들이 대개 그렇듯이 그 사냥하기를 좋아해가지고 어, 이 김질 왕자도 역시 말을 타고 어, 왕궁이 바로 저쪽에 있으니까 저기서 나와가지고 후손 쪽 어, 그, 그 사슴이나 그 토끼 잡으러 이렇게 가는데 바로 이 동네 어, 바로 지금 저 밑에 어, 지금 뭐 길이 다 나고 했지만은 전에는 그런 길이 없었고 그냥 어, 솔락으로 붙어 있는데 길을 지나가는데 그 용녀라고 하는 아가씨가 어, 물을 길러 어, 나왔는데 그 용녀가 너무나 얼굴이 예쁘고 보기가 좋았어요. 그래서 왕자는 한참 쳐다보고 어, 그냥 지나갔습니다. 그래 갔는데 에, 그러고 나서 어, 한, 한두 달 지나가지고 어, 그 왕자는 부왕, 즉 아버지하고 어, 같이 어디로 갔냐면은 여전사 훈련장으로 갑니다. 여전사 훈련장이 어디냐면 지금 현재 에, 진례 평지마을, 그 뒷산이 비엄산이거든요. 어, 비자는 비행기 할 때 나른다는 그 비자에다가 소리 엄자에다가 이 나름 거기에서 뭘 하면 하늘에 올라간다 이래가지고 상당히 그 사람들이 거기에 가서 뭘 빌기도 하고 훈련도 받고 이랬는데 여전사 훈련장이 거기에 있었어요. 근데 그 용녀의 동생이 여전사였어요. 그 용선이라고. 그래서 용녀는 어머니하고 용선이 그 훈련받는데 그 면회하러 이제 갔는데 마침 그날 또, 어, 가야의 왕, 그 이시품 왕하고 왕자하고는 또 격려차 그리로 갑니다. 그래서 우연히 서로 만나게 될 기회가 됐는데, 그러니까 두 번째 만남이 됐죠. 거기에서, 어, 왕자는 굉장히 마음속으로, 아, 저 여자하고 내하고 뭐 인연이 되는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 이후에 이제 용녀한테 일부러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용녀를 만나게 됩니다. 주로 만나는 자리가 어디냐면, 지금 저, 저쪽, 어, 임호산 밑에 그 무적 동네, 거기에 가면은 팽나무가 큰 게 있는데, 팽나무 밑에 가서 서로 이제 참 사랑을 속삭이고, 또 한편으로는 여기서 보이는 저 만장대, 저 분성산 밑에 서재골이라는 데 있어요. 서재골에 가면은 뭐 잘 김해 사람들은 좀 아는 사람은 아는데, 고려 충렬왕이 거기에 와가지고, 어, 참, 그, 격려도 하고 이랬는데, 그, 그, 그 차나무가 참 많거든요. 그 차나무는 허황옥 그 공주가 인도에서 가져오신 차를 거기 심은 게, 저게 진짜배기 이 차나무가 있는데, 어, 그 차나무 쪽, 밭 쪽으로 가서 사랑을, 그래서, 에, 왕자는 그 차 꽃이, 흰 꽃이잖아요. 그걸 해가지고 용녀 머리에 꽂아주기도 하고, 서로 포옹도 하고, 이렇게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. 그런데, 에, 왕자가 원하는 거는 그 용녀를 자기 부인으로, 왕비로 삼으려고 하는데, 그 시대의 그 사회적인 인식이 그 신분이 낮은 사람하고는 상대하면 안 된다. 마치 양반 상놈 뭐 있듯이 그렇게 해서 신하들이 반대하고 부왕도 탐탁하게 여기질 않아요. 그렇게 그런 갈등 속에 있다가 부왕이 생각보다 빨리 붕어 돌아가신 바람에 절대 왕권을 가진, 예, 이제 왕이 됩니다. 좌지왕이라고 하는 그 왕, 자기가 왕이 되는데, 왕자가 이제 절대 왕권을 가지게 되니까 자기가 굉장히 힘이 세지는 거죠. 그래서 억지로 막 그 결혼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당시 가야의 백성들은 그걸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. 그 신분이 낮아도 왕비가 될 수 있구나, 이렇게 했는데, 근데 이제 이 가야사를 연구를 해보면 어느 정도 짐작이 되는데, 왕의 세력이 있고 왕비의 세력이 있습니다. 흥왕옥이라고 하는 그 두 정치 집단의 결합이 가야의 정치를 이끌어왔는데, 용녀는, 용녀는 아무 정치적인 그 뒷받침이 없거든요. 얼굴 하나 가지고 <laughs> 왕비가 됐으니까 지, 입지가 굉장히 약화됐다고 할까. 받침을 해줄 수 있는 신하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그 신하 중에서, 어, 그 자기를 받, 뒷받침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고, 근데 그나마 그래도 다행인 것이 용녀의 여동생 용선이가 신라의 국경 분쟁에 가서 워낙 전투를 잘해가지고 활도 잘 쏘고, 어, 기동력도 있고 말 속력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공을 많이 세워가지고, 어, 여전사 중에서 상당히 높은 위치에까지 오르게 됩니다. 어, 지휘관이 또 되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신하들은 왕비를 하면 안 된다고, 왕비를 쫓아야 된다면서 자꾸 말해도 왕이 워낙 왕비를 사랑하고 이러니까 말을 안 듣는 거지. 그러나 왕이라고 해서 절대적으로 엎질리기가 쉬운 건 아니거든요. 신하들이 전부 다 통촉하옵소서 하고 막 이래서 샀는데 우리 사극에 보듯이 <clears throat> 이래 되다 보니까 그 중에 박원도라고 하는 그 신하가 제일 앞장서서 심지어 뭐, 어, 무속인의 말까지 들먹이면서 이래 와라면 나라가 망한다 하면서 막 임금을 협박도 하고 하니까 임금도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서, 어, 왕비를 귀양을 보내지 않으면 안 될, 안 되는 이런 지경까지 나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왕비는 드디어 이제 저 하산도로, 어, 가게 되는데, 하산도를 가기 전에 임금에게 원이 있다고 하면서 전에 우리, 어, 왕자 시절에 같이 갔던 그, 저쪽에 그 무접, 무접동네 그 포구나무하고 서재골에 한 걸립니다. 그랬더니, 어, 그 정도의 뭐, 그거는 해줄 수가 있다고 해서, 그래, 이제 같이 가고. 그런데 갈 때, 귀양을 갈 때, 구두, 그 섬에 하산도로 섬, 그, 가는데, 어, 추정을 하기로 일부에서는 지금 앞에 전산에 갔다. 그렇지 않으면 지금 요새 국제공항 하는 데 어딥니까? 그, 예, 가덕도로 갔다.
보통.
이런데, 내가 볼 때는 가덕도가 아닌가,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갈 때 왕도 울고, 어, 참 왕비도 웁니다. 왕후이 미안하오. 당신을 어, 끝까지 내가 지켜주지 못했소. 이러면서 왕도 울고 왕비도 울고 하는 이런 아주 슬픈 장면이 있었죠. 근데 떠나기 전에 그 나는 그 바다 물결을 보면서 어, 그 폐하의 그 품격을 느끼겠다고 하면서 이렇게 갔는데, 그 이후에는 결국 구해주지도 못하고 그 왕비는 거기에서 아마 어, 작고를 하신 것 같고, 그, 그러고 나서는 복수라고 하는 그 여인하고 결혼을 했는데, 거기에 시희왕 그 왕자가 나왔는데, 어, 어, 아, 이시돌, 아, 그, 어, 시희왕자가 아니고 그 왕자가 났는데, 그 왕자가, 어, 복수의 아들이 아니고 그 용녀의 아들일 것이라고 가야 백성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했답니다. 어, 제가 생각해도 아마 그게 그 추정이 맞지 않나 이렇게 에, 생각을 하고, 그 사람 바로 어, 이시돌 왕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